높게. 와. 어? 와. 안녕하세요. 스킬코치 변기수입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해외 유명 농구 유튜버인 티제스의 레이업을 도전해봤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도 강좌 영상은 아니고 새로운 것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선수 시절에 포물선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동료들과 장난삼아 내기도 하고 그랬던 슛입니다. 바로 behind the backboard shot입니다. Over the backboard shot이라고도 하는데요. 자, NBA 선수들은 실제 경기 중에 백보드를 넘기는 아주 기가 막힌 놀라운 슛을 쏘기도 합니다.
Sullinger takes the jumper. Nothing doing there.
Give me a break. Welcome to the circus.
Backing down Al. How about that shot? I already know what face I'm making. Once that thing goes up. Wade bottled up by Ball. Impossible shot.
Look where Dwyane Wade is when he shoots this. He had to shoot it over the backboard. It actually touched the backboard on the way down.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도전할 과제는 백보드 뒤에서 백보드를 넘기는 슛, behind the backboard 슛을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도전 방식은 아슬아슬하게 성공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 어떤 그런 상상을 하면서 한번 정해봤습니다. 자, 간단하게 어떤 미션을 도전할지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베이스라인하고 이 포스트 박스 요 사이드 라인이 만나는 지점에, 교체하는 지점에 오른 발끝을 대고 여기서 슛을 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반대도 마찬가지로 베이스라인과 여기 만나는 지점에서 오른발을 딱 찍고 이렇게 쏘는 겁니다. 자, 이 위치입니다. 그래서 5분 동안 이쪽 10개, 이쪽 10개. 자, 시작합니다.
시작.
하나, 와, 둘, 셋, 후, 넷, 와, 아, 넷, 와, 어, 여섯, 여섯, 오, 일곱, 높게, 높게, 여덟, 아홉, 높게, 와, 열, 열하나, 와, 열둘, 우우, 열셋, 우우, 열넷, 우우, 열다섯, 열다섯, 우후! 16, 7개, 17, 5개, 18, 18, 19인가? 18, 19, 시간! 우! 자, 오늘도 쉽지만은 않았지만 도전에 성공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친구와 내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저와 같이 포물선을 높이기 위해서 지금과 같은 재밌는 방법으로 또 친구와 함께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도 또 다른 도전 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